금전의 운이 좋게 들어오시는 분들 보면은 안 좋은 게 또 같이 들어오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금전이 풀려가지고 이걸 갖다가 투자를 한다거나 뭐 다른 쪽으로 어, 활용을 해가지고 낭패를 보신 분들이 또 있어요. 사, 뭐 사주를 풀어보거나 아니면 이제 신적으로 봤을 때 그 큰 금전이 들어오면서 그것을 깨트리는 안 좋은 것들이 같이 들어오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러니까는 내가 금전 운이 있다고 해서 백 퍼센트 좋아하시면은 저는 안 된다라고 보고, 오히려 그럴 때일수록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가야 된다고, 금전운이 크게 들어오는 분들은 더 어떤 비방을 하거나 굿을 하거나 이런 걸 하셔가지고 이 큰 돈이 나한테 해가 되지 않게, 어떤 재해가 되지 않게, 재살이 되지 않게, 어, 어떤 조치들을 취해 주셔야지 된다고 저는 믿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음, 이 금전운이 없는 사람들을 또 금전운이 돌게끔 해주는 여러 가지 비방도 있고 방법도 있고 또 부적도 있겠고 뭐 방법들이 있으니까 어, 뭔가 해결해야 되는 것들이 있으면은 혼자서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상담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어떻게 보면 금전운이라는 거는, 어, 허황된 생각이 만들어낸, 음, 어떤 허상일 수도 있겠고 그렇겠지만은, 어떤 이 현실을 살아가시는 분들에 있어서는 지금 이 세계에 뭐 진짜 금전이 없으면은 살기가 힘든 게 지금의 세상이기 때문에 꼭 필요한 거잖아요. 그런데 누구나 이제 어느 정도의 포부는 가지고 사시되 너무 욕심은 안 내고, 어, 너무 헛되게 생각 안 하고 사셨으면 좋겠는 바람이 좀 있죠. 저 같은 경우는.
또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남자 경우인데요. 금전운이 좋으면 또 여자도 따른다는 얘기 있던데요.
뭐 지금 시대에, 뭐 지금뿐만 아니고 옛날에도 그랬듯이 뭐 원래 뭐라 그럴까, 꽃밭에는 벌이 꼬이기 마련이고 나비가 꼬이기 마련이고 하기 때문에 뭐 호사다마라고 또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내가 좋으려면은 안 좋은 게 또 같이 끼는 거듯이 그걸로 인해서 금전운으로 인해서 또 구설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관재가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건 다분히 여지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금전을 또 여자로 비유를 해서 금전을 택할래? 아니면 여자를 택할래? 좌우가 돼서 금전운을 놓치는 그런 경우도 있다 그러던데.
어, 그런 경우도 있겠고, 반대로 여자를 남자로 예를 들었을 때 여자를 택하면서 여자로 인해서 또 금전이 발복이 될 수도 있는 경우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만나고 있는 상대랑 어떤 궁합이라든지 뭔가 합이 잘 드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이 금전운이 더 플러스 알파가 돼서 시너지 효과가 날 수도 있는 경우도 있는 거고, 그 반대로 그 여자 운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여자든 남자든 상대방의 운으로 인해서 내가 갖고 있는 금전운까지도 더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무조건 내가 듣는 풍문으로 나는 올해 금전운이 굉장히 좋대 그러면서 너무 자만하고 그걸로만 어떤 맹신을 하고 그러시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